그래서 우리가 뭐가 아쉬운 게 있다고 저렇게까지 체코한테 적자나면 10조, 20조 뭐 그냥 갖다 퍼부어야 될 상황인데 그런 것까지 감수하면서 수출을 해야 되느냐. 정권은 바뀌었습니다 지금. 옛날 윤석열 정권 같으면 저렇게 해야 돼요. 근데 그래서 정권이 바뀐 거 아닙니까? 그 사람 갑방 가 있고.
네.
그러면 바뀌어야죠. 바뀌어야죠. 바뀌어야 됩니다 이거.
그리고 네, 미국 원자력법에 의해서 수출이 안 된다 지금. 안 되는 이유를 저희가 또 상세하게 방송을 해드렸었는데
이거는 2022년부터 우리가 줄기차게 얘기했죠.
네.
그냥 계약한 거 독자 수출 아니다. 응? 여러 번 얘기했는데 결국은 그 황주호 사장께서 그거를 어떻게 보면 그 확인을 한 꼴이 됐죠.
네.
그래서 결국은 수출해봤자 기술료 지급하고 물품 의무 구매하고 영역 정해주고 수출하면 신용장 발급해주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웨스팅하우스랑 중재 합의가 된 거죠. 그러면 1조가 넘는 돈을 우리가 갖다 바쳐야 되는 호기당.
네.
그렇게 이제 됐기 때문에 웨스팅하우스한테 우리가 바인딩이 된 그것이 실체가 드러났다. 즉 웨스팅하우스만 바인딩 된 거냐? 이게 미국의 수출 통제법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요, 그죠?
네.
예, 그래서 그걸 헤쳐나가려고 조인트 벤처를 설립한다는데 저것도 또 웃기는 거예요. 파트 810을 모르고 저렇게 하는 건지 알면서도 저렇게 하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어요. 왜 저러는지.
알면서 저렇게 했다 그러면 배임이죠.
배임이죠.
네, 엄청난 배임이다. 뭐 비용이 뭐 한두 푼도 아니고. 그냥 쉽게 말해서 우리가 미국에서 원전 기술을 받아온 이상 그리고 원전 기술을 받아오면서 우리가 체결했던 조약에 의하면 우리는 독자적으로 딴 나라에 원전 기술을 팔 수가 없다.
없습니다.
예, 그거를 확인도 안 하고 그 계약사항을 확인도 안 하고 체코에 원전 팔겠다고 나섰다가 오히려 우리가 그나마 벌었다라고 주장했던 돈까지도 웨스팅하우스에 고스란히 반납을 해야 될 상황에 됐다.
그렇죠.
중요한.
근데 저게 1조가 넘는 호기당 1조가 넘는 돈을 우리가 그 웨스팅하우스한테 갖다 바쳐야 되는데 proposal 당시에 저 예산이 반영됐냐는 거죠. 입찰 들어갈 때 저 예산이 반영 안 됐을 가능성이 많거든요.
당연히 반영 안 됐겠죠.
당연히 반영 안 됐어요. 저것도 따져야 됩니다.
우리끼리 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 그렇게 믿고 했으니까.
그럼요.